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전 세계에서 TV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분도 같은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 6장 1절로 3절을 통해서 부모님의 은혜와 보답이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조물주, 창조주 하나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것은 당연한 것처럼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도 마땅히 해야 할 기본적인 도리라고 믿습니다. 부모 없이 태어난 자식이 없지 않습니까? 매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부모님의 사랑과 노고를 또 기억해 보게 됩니다. 온 우주보다 넓은 부모님의 은덕과 사랑은 자식을 낳아 키워본 사람이라면 누구나도 다 느낄 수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고 우주보다 넓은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지난날 불효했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회개하는 심정으로 이 말씀을 받으시고 부모 공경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다 체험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버이날이 유래된 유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약 100여 년 전에 미국 버지니아주 웹스터 마을에 안나 자이비스라고 하는 소녀가 있었는데 어머니와 함께 행복하게 즐겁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어느 날 사랑하는 어머니를 여의게 되었습니다. 안나는 어머니의 장례를 엄숙하게 치르고 산소 주변에 어머니가 평소에 좋아하시던 카네이션 꽃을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항상 어머니 생전에 잘 모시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반성하며 살았는데 어느 날 안나는 어느 모임의 흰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고 나아갔습니다. 보는 사람들이 왜 그 카네이션을 달았냐고 물어볼 때마다 어머님이 그리워, 어머님이 보고 싶어서 어머니 산소에 있는 카네이션과 똑같은 꽃을 달고 나왔다고 말을 합니다. 안나는 그 후에 어머니를 잘 모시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잘 모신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런 운동을, 캠페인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1904년에 시애틀에서 그래서 어머니날 행사가 처음 개최되었고 이날에는 어머님이 살아계신 분은 붉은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았고 어머님이 돌아가신 분은 흰 카네이션 꽃을 가슴에 달게 되었습니다. 안나는 세상 모든 어머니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날을 제정하는 것이 좋겠다고 깊이 생각하고 주지사들과 상하의원들, 또 산업자본가들, 성직자들, 여성단체들, CEO들 이런 사람들을 다 만나서 어머니 날의 제정을 호소하고 또 편지도 보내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 뜻이 받아들여졌어요. 그래서 1908년 5월 10일 날 미국의 필라델피아 그래프톤에서 어머니의 날 행사가 열렸고, 또 행사와 숭고한 의미가 점차적으로 막 널리 퍼지게 되면서 1910년도에 웨스트 버지니아 주가 최초로 어머니의 날을 공식 제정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 뒤에 1913년도에 5월 9일 날 윌슨 대통령이 5월의 둘째 주일을 미국의 모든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표시하는 날, 어머니의 날로 제정하고 선포를 했어요. 그것이 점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관습화되기 시작하면서 우리 한국에도 1956년도 5월 8일 날 어머니 날로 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니 어머님만 부모냐, 저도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던 때 1972년도에 명칭을 바꿨어요. 어머니의 날을 어버이날로 바꿨어요. 어버이로. 국가적인 행사로 삼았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교회들도 어버이 주일로 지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부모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를 잊지 말라고 했는데 원래 은혜라는 단어는 히브리 말로 헨, 나하멘, 헤세드, 헬란 말로 말하면 카리스, 영어로 말하면 어메이징 그레이스, 놀라운 은혜, 뭐 이런 말을 쓰죠. 어떻게 보면 은혜란 말은요, 아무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냥 베풀어 주는 그런 은혜예요. 그 베풀어 주는 은총, 또 아무 조건 없이 베풀어 주는 신세나 혜택을 말할 때 은혜라는 단어를 씁니다. 세상 모든 것은 상대적이고 조건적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잘 대하면 그 사람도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내가 먼저 선물을 하면 상대방도 선물로 보답해 옵니다. 내 것이 먼저 나갈 때 다시 돌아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인간의 교류는 모두가 철저하게 조건 속에서 이루어져요. 그러나 부모님은 어떻습니까? 아무런 조건 없이 무조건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부모님들이십니다. 평생 갚아도 갚을 길 없는 은혜를 우리 모두는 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자식된 우리들은 이러한 부모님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우리는 부모님께 어떤 은혜를 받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 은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째로 낳아주신 은혜예요. 내가 이 땅에서 존재하고 있는 것은 나를 잉태하여 고생하시다가 태어나게 하신 부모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요. 낳아주셨기 때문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뼈를 깎는 고통을 이기고 자신을 해산해 주신 부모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스스로 자기가 잘나서 잘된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나를 낳아주신 것만 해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키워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이 어거스틴은 방탕한 생활로 세월을 허비하다가 그렇게 살았지만 아들을 위해서 30년 동안이나 눈물로 기도한 그 어머님의 기도가 결국에 어거스틴을 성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부모님의 심정입니다. 아들을 포기하지 않는 부모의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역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나깨나 자기 자식 생각에 눈물 짓는 분이 우리들의 부모님들 아니십니까? 나 혼자서 이만큼 컸다고 착각하고 교만하면 안 됩니다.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주시던 부모님의 보살핌으로 지금의 내가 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처한 여러분의 환경이 최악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을 위한 부모님의 희생의 자국이 여러분들의 몸 구석구석에서 흔적으로 박혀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위험에 처한다면 물속이라도 불속이라도 마다하지 않고 영상 본 것처럼 뛰어들 수 있는 분이 내 부모이십니다. 얼마 전에 양로원에서 사역하는 목사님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양로원에 가면 자식이 없는 분만 계신 줄 알았는데 자식이 여러 명을 둔 분들이 많다는 거죠. 오히려 더 많대요. 그 어르신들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극소수겠지만 내가 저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저놈을 어떻게 키웠는데 이러고 가슴을 치는 배신감에 차서 상처 입고 계신 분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은 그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7절, 사람이 무엇으로 심는 대로 거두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 아닙니까? 우리가 부모를 잘 공경하고 섬기면 그 은혜를 우리도 받는 거예요. 예. 나는 죄송하지만 뭐 어릴 적에 우리 10남매 중에 제가 막내니까 어릴 적에 부모님 하늘나라에 가셔서 그렇게 무엇을 내가 뭐 해드린 건 없어도 마음속으로는 공경했고 심부름은 다 내가 했고 그렇게 믿어주면 안 되나요? 그렇게 해서 나는 자식들한테 또 효도를 받고 살아요. 참, 이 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꽃이, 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님, 낳아주시고 늘 사랑으로 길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늘 부모님의 사랑 잊지 않을게요. 보고 싶어요. 존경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큰아들 장경신, 큰며느리 김민희, 작은아들 장영신 드림. 오늘 아침에 일부 예배 설교를 마쳤는데 꽃배달이 딱 온 거예요. 이거 하나를 딱 들고 누가 보니까 미국 뉴욕 맨하탄에서 보냈대요.
내가 이걸 붙잡고 얼마나 가슴이 찡하고 고맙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마음이 이렇게 중요하잖아요. 할렐루야. 우리는 찬송가 579장을 부를 때마다 부모님을 생각하며 한없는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어머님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서 웃을 때에는 찬송을 부르십니다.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 투자는 돈으로는 절대적으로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은혜를 자식된 우리들은 깊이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자식이 부모님을 우습게 여기고 내다 버리는 시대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은혜는 해당이 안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영적인 은혜가 있어요. 영적인 은혜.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은혜와 함께 더욱 감사할 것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고 신앙의 본이 되어 주셔서 바른 길로 제시해 주신 부모님의 은혜를 어찌 다 갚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태초부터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천년만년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을 소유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해야 되고, 또 곁길로 가지 아니하고 신앙을 지키며 정말 잘 살 수 있도록 자손들에게 신앙을 물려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는 영적인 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시골에서 어릴 적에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물려받은 유산, 솔직히 용돈 10원짜리 한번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그러나 믿음의 유산은 철저하게 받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 주일날 우리 아버지가 하는 말이, 너는 절대적으로 기억해야 된다. 차라리 고압선을 만지는 게 낫지 세 가지는 네 평생에 만지지 마라. 그게 제 가슴속에 못 박혀 있어요. 첫째가 뭐냐? 절대로 주일은 건들지 마라. 두 번째 11조는 절대 건들지 마라. 세 번째 주의 종 건들지 말아라. 이게 내 가슴속에 새겼어요. 그래갖고 주일을 지키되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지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철저하게 믿음으로 양육한 부모님 생각만 해도 저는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러면 왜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첫째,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계명이 있단 말이에요. 에베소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 법입니다. 세상의 법을 어기면 범법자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을 소홀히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은 더욱더 철저하게 지켜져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 효를 강하게 강조하고 있잖아요. 십계명을 보면 효를 강조하고 있어요. 1계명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계명이에요. 5계명부터 10번째까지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또 인간과 인간 사이에 지켜야 할 법입니다. 그 인간 사이에 지켜야 할 법 중에서 첫 번째, 5번째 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부모 공경하라는 약속 있는 첫 계명이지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할 줄 모르는 성도는 진정한 믿음의 성도라고 절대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법도를 어기는 사람이잖아요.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할 줄 모르는 자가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부모 공경, 어른 공경 얘기가 참 많이 나와요. 윤리와 도덕적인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부모는 셋째, 영의 부모, 육의 부모, 믿음의 부모 그러잖아요. 설명 안 해도 잘 아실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영의 부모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예요. 그분의 법도를 지키는 것이 근본이에요. 직장에서 상사를 몰라보는 사람, 교회 안에서도 어른을 공경할 줄 모르는 사람은 자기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사람임을 거의 보면 맞아요. 알 수가 있어요. 진정한 성도라면 공경의 그 성경적 원리를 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왜 공경해야 됩니까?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2절로 3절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십계명 중에 약속이 보장된 계명은 제5계명 부모 공경밖에 없어요. 다른 것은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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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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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로 돼 있지만 그리하면이라는 말은 부모 공경이에요. 그리하면, 즉 공경하면 만사가 형통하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오래도록 복을 받는다는 약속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계명이고 강조된 계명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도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부모 공경을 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4장 40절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신명기 5장 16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신명기 12장 28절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이사야 3장 10절에 봐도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임이니라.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그러면 부모님께 어떻게 공경하는 겁니까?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째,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방법은 세 가지죠. 정신적 공경, 영적인 공경, 육신적인 공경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정신적 공경. 잠언서 23장 25절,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아비를 어미를 기쁘게 하라. 신명기 27장 16절에도 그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여러분, 경홀은 가볍게 여긴다는 뜻이에요. 부모님을 업신여기면 안 돼요. 불효하면 안 돼요. 저주를 받는다고 성경에 분명히 말씀했어요. 부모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철 따라 좋은 옷 사드리고 맛있는 음식 해드리고 관광시켜드리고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효도라는 것은 부모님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리지 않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즉 부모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진심으로 공경하는 자녀를 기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자녀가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자녀들이 정말 기쁘시게 하는 게 뭘까? 지혜로운 자녀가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 잠언서 23장 15절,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지혜로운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거예요. 지혜롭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고집대로 엉터리로 살지 말고 지혜롭게 살아요. 지혜로운 자녀, 슬기로운 자녀는 부모님의 마음에 기쁨이 된다는 거죠. 이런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9장 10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서 3장 18절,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잠언서 10장 1절에도 그렇게 말했고 잠언서 1장 5절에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세상을 이기고 악을 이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선과 악을 분별하는 능력이 지혜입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게 지혜란 말이에요. 영적인 것인지 육신적인 것인지를 분별하는 게 지혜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는 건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인지를 분별하는 게 지혜란 말이에요. 내가 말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말을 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 말은 무엇일까? 이것을 분별하는 게 지혜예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려면 함부로 내뱉고 실수하지 말고 주님이라면 뭐라고 말할까 한 번 정도는 생각하고 말하라고 베드로전서 4장 10절 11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도서 7장 19절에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 있게 하느니라. 지혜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지혜로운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2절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내가 잘 되고 육신적으로 건강하게 사는 것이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망하고 건강하지 못하고 매일 병들고 그거 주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몸도 여러분들이 잘 지켜야 돼요. 간수 잘해야 돼요. 내 몸을 너무 학대해서도 안 돼요. 입술이 정직한 자녀가 부모님을 유쾌하게 한다. 잠언서 23장 16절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유쾌하다 하는 말은 흐뭇하다 그 뜻이에요. 자식이 날마다 죄만 짓고 입술로 거짓을 말한다면 부모님이 흐뭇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거짓을 말하지 말고 진실한 성도가 되어 부모님의 마음을 유쾌하게 해드리라고 잠언서 23장 24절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자녀들은 부모님을 즐겁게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모님께 영적 공경을 해드려야 돼요. 여러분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하박국 3장 17절로 18절 아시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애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을지라도 그 말이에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부모님께서 오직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하며 즐겁게 사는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영적으로 도와드려야 합니다. 부모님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잘 믿도록, 영생을 소유할 수 있도록 전도하여야 됩니다. 최고의 공경은 부모님이 영적으로 정말 공경해갖고 부모님들이 성령 받아 거듭나게 해주셔야 돼요. 교회 왔다 갔다 한다고 다 천국 가는 건 아니잖아요. 요한복음 3장 5절에 보면 여러분, 효도 중에 가장 큰 효도가 영적으로 부모님을 잘 믿게 해드리는 거예요. 내 부모가 지옥으로 가는 모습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잘 믿는 부모라면 더 잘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드려야 하고 잘 인도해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자주 나가 기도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시간을 만들어드려야 되는데 부모님을 딱 묶어놓고 애 키워주세요, 그러지 말고요. 뜨끔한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여기 지금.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드려야 돼요. 영적인 공경이 중요해요. 나만 하늘에 면류관이 쌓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들도 하늘나라의 면류관에 쌓야 언젠가 돌아가시면 하늘에서 면류관을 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물질로도 심을 수 있고 봉사 헌신해서 하나님 앞에 면류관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이 영적인 공경입니다. 세 번째 공경은 부모님께 물질적으로 공경을 해드려야 합니다. 부모님들을 공경해야 돼요. 부모님들은 연세가 드실수록 소화도 잘 안 되고 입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음식에 신경을 써드려야 하고 나아가 드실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추위를 더 많이 탑니다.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드려야 되고 외로움을 잘 느껴요. 아무것도 아닌 갖고 막 노염 타고요 막 그러는 분들이 부모님들이요. 연세 많은 분들 자주 찾아가서 문안도 드리고 용돈도 좀 정기적으로 좀 드려서 궁색하지 않도록 해드리셔야 합니다. 아멘이 소풍 가신 분들이 있어요. 마태복음 6장 21절, 네 보물 있는 곳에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는 거예요. 마음이 가면 물질도 드리는 거예요. 부모님을 사랑한다면 당연히 물질을 드리게 되어 있어요. 일생을 바쳐서 피땀 흘리시며 길러주셨는데 내가 가진 것 전부를 드린들 뭐가 아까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장인 장모님도 부모님인데 이렇게 이쁜 딸, 좋은 딸을 잘 길러줘서 시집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정말 비싸서 나는요 진짜 잘 못 사 먹어요. 대게를 좋아하신다고 그래서 이마트에 가서 세일한다고 해서 가가지고 비싼 거 하나 사서 딱 삶아가지고 그리고 갖다 드렸어요. 진짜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예. 물질로 인해서 자식들 눈치를 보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를 해드려야 돼요. 정철 선생 아시죠? 유명한 분. 조선시대 정철 선생이 지은 시조 하나를 한번 읽어드릴까요? 어버이 살아실제 섬기기란 다 하여라. 지나간 후에 애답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돌아가신 다음에 애달프다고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느냐? 살아계신 동안에 정성을 다해서 잘 섬겨야 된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살아있을 때 잘해야죠. 맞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말이에요. 부모 공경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약속 있는 첫 계명입니다. 본문 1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주 안에서예요. 교회 못 가게 하고 핍박하는 것은 그건 아니에요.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사시기를 바라요. 신명기 21장 18절로 21절 보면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무서운 말씀이지만 성경이니까 읽어드릴게요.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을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부모 공경 안 하고 부모를 핍박하는 것은 이것은 악한 자래요. 그것은 돌로 찍어서 성부 모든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여서 악을 제하라고 무서운 말씀도 있어요, 성경에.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부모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사람은 신명기 28장 6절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사무엘상 15장 22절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이처럼 부모님의 은혜를 보답하는 것은 부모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그대로 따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자녀들에게 큰 복을 약속하시고 계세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모님을 귀히 여기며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정말 정성을 다해야 하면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신다. 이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